안녕하세요. 빌행사 브이로그의 권하영 팀장입니다. 오늘 고양시 덕양구 내유동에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사무실을 정리한다고 하면서 일주일 정도 영상을 어, 못 올릴 거다 이런 안내를 드렸었는데요. 예, 몸이 좀 <laughs> 근질근질해서 오늘 하루 촬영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마지막 딱 한 세대인데요. 어, 여기 가격을 대폭 또 인하를 했다고 해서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제가 한 삼 년 전부터 꾸준히 촬영을 했었던 현장인데요. 이젠 다 분양이 되고 딱 한 세대 남아 있다고 하니까요. 어, 서울 가깝고요. 그리고 도시가스 되는 단독주택 찾고 있었던 분들 오늘 영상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단독주택 현장입니다. 여기도 제가 한 삼 년 전, 예, 그때부터 지을 때마다 하나씩 와서 촬영하고 소개를 했었는데요. 이제는 저 안쪽까지 다 분양이 끝나 있는 상태고, 오늘 제가 촬영해서 소개할 집은 초입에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위에까지는 살짝 좀 경사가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눈이 오거나 이럴 때는 올라갈 때 살짝 좀 버겁지 않나요? 뭐 이런 얘기들을 예전에 댓글로 해주셨는데, 예, 그럴 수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열선이 깔려 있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오늘 소개할 집은 요 초입에 있기 때문에 뭐 눈이 오거나 이럴 때도 요 올라올 때만 살짝 좀 경사가 있어서 크게 불편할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지 조건 짧게만 하겠습니다. 여기 고양시 덕양구 내유동이라는 곳은 이 주변에 기본적인 것들은 다 있어요. 뭐 초등학교도 걸어서 이렇게 내려갈 수 있을 정도로 가깝게 있고요. 중고등학교 정도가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그다음에 뭐 병원, 마트 요런 것들 다 있습니다. 근처에 한 일, 이 킬로미터 반경 이내 다 있는데 약간 읍내 같은 분위기가 나요. 어, 그래서 나는 뭔가 도심에 있는 그런 대형 마트나, 어, 대형 상권들을 이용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삼송까지 이동을 하셔야 되는데요. 삼송까지가 약 차량으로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될 겁니다. 제가 이제 그거는 다 자세하게 기재를 해 놓을 거니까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한 이십 분 정도 나가면 이 바로 옆이 또 은평구잖아요. 그래서 서울 진입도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다. 다만 이 마을 주변 분위기가 읍내 같은 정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상세한 조건들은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은 이 앞에 있습니다. 전체 대지가 백사십 평인데요. 도로지분 제외하면 백이십 평이고 건축 면적은 다락방 포함해서 육십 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만들었고요. 외장은 롱브릭 타일을 사용해서 마감이 돼 있고요. 도시가스 난방 가능하고 상하수도 기반시설 다 갖춰진 지역입니다. 그래서 정화조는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이 집은 벙커 주차장은 따로 없고요. 마당에다 주차하는 방식인데요. 요 대문은 자동문입니다. 리모컨으로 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옆에도 문이 하나 있죠. 사람이 드나드는 또는 여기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대문을 활짝 열고 지금 주차가 두 대가 되어 있는데요. 하나는 제 차고 하나는 사장님 차인데, 이런 식으로 주차를 하면 제가 볼 땐 최대 네 대까지는 주차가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그런데 마당에다 주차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쪽에 이렇게 잔디가 깔려 있는 구간이 좀 뛰어놀 수 있는 마당 정도고, 여기, 여기는 다 그냥 주차 공간이라고 보셔야 되니까 마당이 넓기는 엄청 넓기는 하지만, 예, 실제로 이 잔디가 깔려 있는 구간, 그러니까 자녀분들이 있으면 자녀분들이 좀 뛰어놀 수 있는 마당은 이 한 켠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다는 거, 예, 이런 식의 마당입니다. 수도는 제가 들어오면서 설명을 못 드렸는데 저 앞에 하나가 설치가 돼 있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돌아가 보면 옆 공간, 그리고 뒤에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있어요. 지금 상추가 심어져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한쪽은 또 텃밭으로 쓸 수 있게끔도 해놨고요. 거실 쪽에서도 나올 수도 있고 다용도실 쪽에서도 출입이 가능하도록 만들어 놨는데, 그거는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자, 무튼 예, 마당은 엄청나게 넓습니다. 이건 그냥 예, 여담인데요. 어떤 분께서 제 차가 어, 비엠더블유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예, 맞습니다. 비엠더블유 케이 팔이라고 신형으로 나와서 제가 장기 렌트로 <laughs> 차를 하나 장만을 했는데, 예, 비엠더블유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실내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들어가는 이 입구 라인은 대리석으로 이렇게 데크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전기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고, 전기 콘센트가 이쪽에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곳곳에 전기 콘센트를 좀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방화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대 현관은 안쪽으로 좀 깊은 편인데요. 일단 한쪽에 의자, 그리고 크게 거울을 달아놨습니다. 좀 반사 효과가 있으니까 세대 현관이 더 넓어 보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안쪽으로 이렇게 깊이 들어가 있습니다. 신발장도 다섯 칸이나 여유 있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양쪽으로 개폐가 되는 여닫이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오면 일괄소등 버튼은 여기 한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좌우측으로 공간이 분리가 되는데 거실 주방이 완전하게 분리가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먼저 좀 거실을 볼게요. 거실 자체는 많이 넓습니다. 일 층의 방을 빼고요. 거실 주방을 좀 많이 넓게 만들어 놓은 단독입니다. 바닥은 무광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면에 아트 월 자리죠. 인테리어가 딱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빔을 싸서 영화관 느낌처럼 활용을 해라, 아, 이런 생각으로 만들어 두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당연히 뭐 티비도 설치가 가능하지만 딱 인테리어를 해놓은 걸 보면 빔을 싸서 느낌 있게 봐라, 아, 이런 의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층고도 좀 높은 편인데요. 일 층 거실 라인이 이천육백이 좀 넘고 주방 라인도 이천오백이 넘으니까요. 층고도 좀 높은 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엘지 하우시스 이중창을 사용을 했고요. 방향은 남향입니다. 그리고 거실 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다 터져 있는 형태는 아니지만 집이 좀 멀리 떨어져 있죠. 그래서 크게 답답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문을 열고 마당 쪽으로 출입도 가능합니다. 창은 양창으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들어오는 입구 쪽에도 창을 하나 또 만들어 놨네요. 이 거실 뒤로 해서 일 층에 욕실이 하나가 있는데요. 환기창이 있고요. 파티션이 분리가 되어 있진 않지만 샤워 공간까지 있을 정도니까 꽤 넓은 편이고 양변기에는 비데도 있습니다. 여기에 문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렇게 열어보면 밖으로 출입할 수 있는 문이 또 있어요. 문을 왜 두 개나 만들어 놨을까 하실 텐데 제가 볼 때는 단열 때문에 그렇게 해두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요 문만 하나가 설치가 돼 있으면 통유리로 돼 있기 때문에 단열에 좀 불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문을 하나 더 센스 있게 달아두신 것 같아요. 당연히 이 문을 열고 바깥쪽으로 출입이 가능한데요. 이건 다용도실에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먼저 거실을 살펴봤고요. 안쪽으로 따라 들어가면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도 분리가 되어 있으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 층에 방을 빼고요. 거실 주방을 다 넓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식탁 자리도 아예 이렇게 딱 확보가 알맞게 되어 있어요. 육 인용 식탁 놓고 쓰시면 되고요. 주방 쪽에도 시스템 에어컨을 달아놨습니다. 자, 여기 냉장고 들어갈 자리가 있는데, 어, 여쭤보니까 가격을 좀 많이 대폭 인하를 하면서 냉장고는 옵션에서 빠졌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요거는 뭐 선택하시는 분이 난 냉장고가 꼭 필요하다 라고 하시면 제가 또 적극적으로 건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주방 공간, 예, 넓죠?
기역자 형태로 생겼는데요. 상하부장도 다 채워져 있고 아래쪽에 식기세척기 있고요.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위로 환기창이 있습니다. 레인지 후드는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보통 상부장 해놓고 안쪽에다 매립하는 방식을 많이 쓰는데요. 여기는 노출 후드 설치를 해놨고 아래쪽에 삼 구 전기레인지 인덕션 제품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쪽에도 이렇게 창을 크게 만들어 놓고요. 열어서 이 사람이 지나다니는 것만 쳐다봐라 라는 용도는 아닌 것 같고요. 이렇게 짐을 좀 꺼내 왔는데, 들고 왔는데 주방 쪽에 바로 넣어야 된다 그러면 그냥 문만 열면 되겠죠. 그래서 주방 짐은 또 이쪽에서 받아낼 수 있게끔 여기다 문을 크게 만들어 두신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볼 땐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슬라이딩 도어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은 안쪽으로 많이 좀 깊은 편입니다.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를 이 안쪽에다 놓으면 여기가 다 남는 거니까 많이 넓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한쪽에 보조 주방도 있습니다. 그래서 개수대 있고 이 구 가스레인지가 있습니다. 자, 레인지 후드는 이번에는 이렇게 매립된 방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냄새나는 요리를 할 때는 후드만 켤 게 아니라 여기에 있는 문도 활짝 열어두시면 좋겠죠. 이 문을 통해서 밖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거실 쪽에서도 나올 수 있고 다용도실을 통해서도 이 텃밭 쪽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층을 먼저 쭉 살펴봤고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계단 아래쪽 서비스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문을 달아놨고요. 안쪽으로 꽤 깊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잔짐을 꽤 많이 보관할 수 있는 용도의 서비스 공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계단도 폭이 많이 넓죠. 일 미터가 훨씬 넘고 풋조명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올라왔을 때는 살짝 좀 폭이 줄기는 하는데요. 그래도 상당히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오면 올라오자마자 이 층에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 역시 환기창이 있고요. 양변기에는 비데도 있고 샤워 공간은 이번엔 파티션으로 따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 층의 통로 구간인데요. 위에 에어컨을 설치해 놨습니다. 보통 거실처럼 쓸 수 없는 공간의 이 층이라면 시스템 에어컨은 안 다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냥 두거든요. 예, 어차피 거실로 안 쓸 거니까 <laughs> 통로니까 잘 안 다시는데 여기는 그래도 달아주셨습니다.
또 한쪽에 이렇게 수납장도 설치를 해놨고요. 여기 이렇게 비어져 있는데요. 여기 스타일러 같은 거 놓으라고, 예, 안 그래도 써놨네요. 이렇게 한쪽을 비워 두셨습니다. 요것도 제가 볼 땐 기본 옵션이었을 건데 가격을 좀 많이 내리다 보니까, 예, 옵션에서 제외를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요것도 적극적으로 제가 건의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정면에 보면 디자인 블럭을 설치를 해놨어요. 뭐 개인적인 의견이긴 한데요. 이 앞에 집이 있기는 해도 디자인 블럭을 안 해놨으면 더 어땠을까? 예, 이런 생각도 저는 해봤습니다. 오히려 시야를 좀 방해한다는 느낌? 예, 저는 그렇게 느껴졌어요. 예, 뭐 디자인 블럭으로 인테리어용으로 하신 거는 같은데 없었으면 덜 답답하지 <laughs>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잠깐 해봤습니다. 이 층에도 인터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가 안방입니다. 자, 안방은 이렇게 들어가서 보면 여기가 메인 공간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들어오자마자는 살짝 이렇게 꺾인 겁니다. 자, 그런데 꺾여 있어도 안방 자체는 좀 많이 여유가 있는 편이고요. 에어컨은 당연히 있고, 안방도 양창으로 해놨어요. 측면에도 창이 있고요. 정면에도 창이 있습니다. 자, 블라인드를 지금 쳐놨는데요. 이렇게 열어서 보면, 어, view가 요래요. 앞에 집들이 있기는 한데 일 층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좀 멀리 떨어져 있는 편이라서 크게 답답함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이 문을 열고 나갈 수도 있어요. 어, 요, 여기 잠깐 발을 디딜 수 있는 <laughs> 공간이 있는데 나가보지는 않겠습니다. 그냥 나갈 수 있게끔 해놨다. 한 번씩 머리를 식히는 공간으로 쓸 수는 있다 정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뒤는 드레스룸인데요. 삼연동 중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은 이렇게 보면 네모 반듯하면서 꽤 공간이 여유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역자로 수납장을 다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수납은 기본 이상으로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화장대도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도 넉넉하죠. 샤워 공간도 따로 분리가 되어 있고 파티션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역시 양변기에는 비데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방을 봤고요. 모든 공간에 조절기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 난방 관리 가능하고, 여기가 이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에어컨 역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층의 두 번째 방도 크기가 넉넉합니다. 자, 이번에도 양창인데요. 정면창 그리고 안방처럼 측면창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그리고 여기가 이 층의 세 번째 방이 됩니다. 역시 에어컨이 있고요. 세 번째 방도 방 크기가 꽤 여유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세 번째 방에는 따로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진 않고요. 이렇게 해서 이 층의 세 번째 방까지 살펴봤고요. 이제 마지막은 다락방에 가서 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다락방으로 올라오면 보조 주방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수대 그리고 일 구 전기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문을 열면 창고가 또 하나 있더라고요. 뭐 아주 크진 않지만 충분히 잔짐을 보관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한쪽에는 이렇게 수납장을 또 설치해 놨고요. 여기가 삼 층 다락방인데요. 굉장히 넓습니다. 넓기는 굉장히 넓은데 고는 이렇게 많이 좀 내려가는 편입니다. 그런데 침실로 쓰기에는 뭐 전혀 무리는 없을 정도는 되니까요. 여기는 또 여기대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죠. 자, 한쪽은 통창으로 해놨습니다. 좀 개방감을 살리기 위해서 여기까지 벽으로 되어 있으면 좀 답답하니까 이런 형태를 취하신 것 같고요. 자, 이쪽도 창을 하나 또 내놨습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창이 있으니까 다락방이 좀 덜 답답하다, 답답하지 않은 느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위에 벽걸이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은 문을 열고 나가면 네, 옥상 테라스입니다. 자, 공간은 꽤 넓습니다. 여기 그리고 안쪽까지 해서 공간은 꽤 널찍한 옥상 테라스고 view도 괜찮습니다. 이 뒤에 뭐 건물이 있고 앞에도 있고 이렇게는 한데요. 이렇게 나무들이 곳곳에 좀 보입니다. 정면 쪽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쪽도 나무들이 좀 보이는 풍경이니까요. 전반적인 건 예, 완전 뻥 뚫려 있다 뭐 이런 거보다는 건물들이 곳곳에 보이긴 하지만 멀리 내다 보이는 풍경 정도는 시원하다, 아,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고양시 덕양구 내유동에 있는 단독주택, 이게 이제 마지막 세대거든요. 예, 가격을 대폭 인하한 이 세대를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제가 분양가를 영상으로 얘기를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처럼 가격이 내려가면 제가 이렇게 얼마입니다 영상으로 얘기를 했다가 가격이 다시 내린다? <laughs> 그러면 수정이 안 되잖아요. 영상은 삭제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더보기 설명란에 기재를 해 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요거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여기 한쪽에 전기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는 옥상 테라스였습니다. 오늘 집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